최근에 들었던 사례를 통해 이야기해보자. 어떤 사람이 어느 날 SNS를 하는데 초등학교 동창 A가 친구 추가가 되었다. 친구의 SNS를 봤는데 벤틀리라는 3억짜리 수입차를 타고 다니며 하나도 갖기 힘들다는 롤렉스 시계를 3개 이상 갖고 있었다. 또 중국과 싱가포르에 자주 출장을 간다며 사진을 올려서 엄청나게 성공했구나라고 생각했다. 그렇게 6개월 동안 온라인으로만 인사를 하고 지내다가 초등학교 동창 모임에 나가게 된 이 사람은 사업가로 멋지게 성공한 A의 모습을 실제로 보았고 그 자리에서 마신 술값을 모두 계산하고 나가는 모습에 다들 뒤에서 와, 돈 많이 벌었구나 라고 수군댔다고 한다. 문제는 1년이 지나고 발생했다. 그날 참석했던 동창 한 명이 사업을 같이 해보지 않겠냐는 A의 말에 2천만 원을 투자했고 몇 개월 후 사기를 당했다는 사실이 밝혀진 것이다. 투자에서 피해를 입은 그 친구는 뒤늦게 A의 뒷조사를 시작했다. A는 중고차를 리스 월 200만 원을 타고 있었으며 그가 가진 명품 시계나 명품 지갑은 모두 가짜였고 그가 거주하는 집은 월 300만 원짜리 월세였다. 결국 투자했던 친구는 자신의 돈을 모두 날렸고 A는 자신도 몰랐다며 자신도 피해자라며 소식을 끊었다고 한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A가 가진 돈의 크기는 3천만 원도 되지 않았지만 다른 이가 그를 수십억을 가진 자산가로 봤던 것은 그가 수십억 원이 있었다고 얘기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평가한 가치가 그만큼이었기 때문이라고 것이다. 이 사례를 통해 우리는 알아야 한다. 지금 이 시대는 더 이상 돈의 가치를 명확하게 구분하거나 판단할 수 없는 시기임을, 우리가 거짓이 난무한 세상을 살고 있고 위험한 세상에 노출되어 있다는 것 말이다. 그리고 돈에 관한 불행은 바로 여기서 출발한다. 불행은 비교하는 대상이 있기 때문에 생긴다. 못생겨서 불행한 것이 아니라 남들에 비해 못생겼다 생각하기에, 키가 작아 불행한 것이 아니라 남들에 비해 키가 작다고 생각하기에, 가진 것이 없다고 불행한 것이 아니라 남들에 비해 가지지 못했다고 생각하기에 그렇게 불행하다. 앞서 말했듯이 돈을 과시하고 돈이 전시되는 시대에서는 돈 크기를 객관적으로 판단하기 힘들다. 그렇기에 우리는 더 이상 다른 사람이 하는 가시에 흔들리지 않아도 된다. 존재하지 않을지도 모를 돈에 휘둘리지 않아도 된다. 돈이 보여주는 허울 좋은 환상세에 열광하지 않는 것, 그것이 돈을 알아가는 첫 번째 발걸음이다. 그리고 이제 당신이 가진 돈에 집중하렴. 당신이 가진 돈의 실체를 잊고 당신이 가진 돈은 거짓이었다.